sherpa에 관한 글이야. 에베레스트 산은 매우 높은 산이다. 네팔에서. 전치사 in이 왔지. In은 큰 장소 올 때 쓰는 거야. 나라나 도시 같은 거. At은 뒤에 작은 장소가 와. 마트나 정류장 같은 거. 뭐야, 에드먼드 힐러리와 그 다음에 텐징 노르게이는 첫 번째로 올랐다. 에베레스트 그 산에 1953년에. 힐러리는 뉴질랜드의 등반가였고 놀게이는 네팔인의 세르파였다. 산악 가이드인. 힐러리 이후에 많은 산악인들이 등반했다. 에베레스트 산을. 그리고 a lot of, lots of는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앞에 다 쓰고 여기 s 붙었으니까 many로 바꿀 수 있지. 그리고 빈도부사의 위치, 조동사나 비동사가 있으면 뒤에다 쓰고 일반 동사 있으면 앞에다 쓰고. 여기 비동사가 있으니까 뒤에다 썼지. 항상 뭐야, 노르게이 같은 셰르파와 함께였다. 그들은. 그리고 always 있다고 항상 현재 시제 쓰는 건 아니야. 그때 당시에 항상 말을 하는 거야 지금. 시제가 과거지. Sherpa는 안내한다. 산악인들을. 그리고 운반한다. 등반 장비들을. 이거는 일반적인 사실이라서 현재 시제 쓴 거고 셰르파들은 또한 돕는다. 산악인들을 산악인들이 직면할 때, 문제에 직면할 때, 그들의 등반 동안에. 동안 아까 말했었지? 접속사 안 돼. 그리고 세르파가 없으면 대부분의 산악인들은 오를 수 없다. 그 산에. 하지만 셰르파가 되는 것은, 이거 메인 문법이지? 동명사가 주어지? are 쓰면 안 된다. 동명사 지금 주어 역할이다. 셰르파가 되는 것은, 이거 현재 분사 아니야. 동명사야. 동명사 주어 역할. 셰르파가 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셰르파는 또한 죽을 수도 있다. 등반 동안에. 어떠한 사고든지 발생할 수 있다. 산에서. 하지만 나는 사랑한다. 보호하는 것을 산악인들을 위험으로부터. 그리고 love는 뒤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쓸 수도 있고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쓸 수도 있어. 라고 말한다. 카르마가. 얘가 동격이지? 에베레스트 산의 셰르파인. 그는 덧붙인다. 내가 서 있을 때 정상에서, 에베레스트 산의 정상에서 them, 그들과 함께 서 있을 때 나는 매우 자랑스러움을 느낀다. 나의 일에 대해서. 그래서 셰르파에 대한 글이었다.